공격적으로 좀 달려봅시다. 아유.
약 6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분당, 광주, 용인 IC 방면 12시 방향 세 번째 출구입니다. 잠시 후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300m 앞 회전 교차로에서 분당, 광주, 용인 IC 방면 12시 방향 세 번째 출구입니다. 잠시 후 회전 교차로에서 12시 방향 세 번째 출구입니다. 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와.
잠시 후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진짜 이거 너무 멋있고.